대표님, 제가 얼마 전에 개인적으로 받은 메일에서 온 질문입니다.
네. 네. 네.
뭐냐면 결혼정보업체에서 서류 작성을 하잖아요. 그 결혼증명이라든가 장인장모 초청이라든가 이런 서류를, 한, 서류를 하는데 그 자체가 한국 행정사법에 위반이 된다. 그거 아니냐라는 질문이 왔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국제결혼을 신랑분이 하잖아요. 한국 내에서 일어나는 서류, 한국 내에서 일어나는 서류는 우리 회사가 뭐 대행을 하고 하면은 행정사법 위반이겠죠. 근데 한국 내에서는 신랑들이 이제 베트남에 이렇게 오, 결혼하러 오기 위해서 우리가 신랑분 서류를 다 번역 공증하고 다 해요. 그거는 저희들도 행정사한테 다 맡깁니다.
한국에서 거죠.
예, 한국 거는. 우리가 갔다 왔다 들어 힘들어, 차비 더 들어요.
차비 비용가
어. 그거는 반드시 우리가 행정사한테 맡기고. 그 다음에 모든 일은요, 베트남에서 일어나요. 자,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은 신랑 처음에 사전서류 번역 공증. 그 다음에 한국의 한국 혼인신고. 그러고, 근데 한국 혼인신고는요, 우리가 신랑들한테 위임장을 받아놔요. 그 질문을 했던 그분도 모든 서류 대행을 위, 회사에 위임한다 적혀 있어요. 거기다 신랑 사인을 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여기 영사관에 이제 접수하는 서류가 있겠죠. 영사관에 두 가지가 있어요. 신랑분 기본적인 서류 접수하러, 자, 접수하여. 그건 신랑이 가서 해요. 본인이 다 따라와서 했어요. 대신 제가 적어서 제가 접수는 했지만 뒤에 우리 영사관 직원이 누구누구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 하고. 근데 신랑분이 안 갈 때는 신랑분이 여기다 위임을 한다는 위임장을 다 적어 들어가요. 위임장을 적어 들어가는 거는요, 불법이 아니에요.
한국 서류가 그렇죠.
응. 근데 그 다음에 신부 비자 신청하는 거, 예? 신부 비자 신청을 할 때 반드시 거기에 비자 서류 안에 우리 회사에서 우리 회사 등록증, 우리 회사 사업자, 내 신분증, 그리고 모든 그 서류에 이 서류 작성을 해서 도움을 준 사람, 우리 회사 제 이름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접수는 신부가 해요. 행정사법 위반을 하는 건 뭐냐면요, 한국의 출입국 관리소 이런 행정사가 대행이 돼요. 당사자가 안 가고도. 여기서는 당사자가 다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베트남 관공서에서 일하는 거는 행정사도 여기서 해도 뭐 자격이 해당됩니까?
아, 한국 행정사
한국 행정사가 여기서 무슨 행정 해당이 돼요?
전혀 관계없죠.
전혀 관계가 없죠. 한국 행정사는 한국에서 일어나지. 이 국제결혼은요, 구십 퍼센트가 베트남에서 다 일어나는 서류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자 베트남 관공서에는 행정사가 해야 된다 뭐 해서 그런 거 없어요. 우리가 작성해서 다 신부가 직접 합니다. 나는 그 신부를, 그 신부의 서류를 공정하고, 공정은 얼마든지 우리가 가서 할 수 있잖아요. 응? 그 다음에 번역하는 거는 번역 사무실에 막 우리가 왔다 갔다 이리 보내고 저 저렇게 보내고 이 업무를 해요. 응? 그 다음에 베트남 혼인신고 접수하는 서류 있잖아요. 그 서류도 작성은 누가 하느냐. 앞에 접수증은 이름 적고 다 할 거 아니에요. 신부가 직접 적어요. 또 사인 밑에 신랑이 직접 사인 처음에 결혼하러 왔을 때 사인 다 받아놔요, 우리가. 제가 우리가 하는 일은 번역하고 공정하고 각 이 기관에 들어가서 인정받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업무를 해요. 그 때문에 그거는 행정사법 위반. 한국 행정사가 베트남에서 할 수도 없는데 무슨 행정사법 위반이에요? 그리고 한국에서 하는 거는 저희도 행정사한테 보내요. 번역 행정사. 그 나머지 뭘 하는데? 베트남에서 다 일어난, 베트남 관공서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러니까 이 질문을 하신 분은 한국의 행정 시스템과 베트남 행정 시스템이 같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착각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 그런 분이 있어요. 한국 행정사 자격증 있다. 베트남에도 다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그 무슨 자격증? 한국 변호사가 베트남 와서도 못하죠. 응?
인정 안 해주죠.
안 해주죠. 베트남 오면 없는 사람 뭐 조기 쪼가리죠, 그거. 자, 국제결혼 회사는요, 본인 회사에서 결혼시킨 신랑의 신부는요, 모든 서류를 합법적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음? 자기 회사에서 결혼시킨 사람 대신 한국에, 한국 관공, 한국에 번역하고 이런 데는 당연히 행정사한테 맡기죠. 행정사, 한국 행정사한테 맡기는 건 딱 한 가지 그거예요. 신랑 사전 서류 번역 공정. 그거 외에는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 신랑 혼인신고. 그거는 신랑이 나한테 위임한다고 이미 적었기 때문에 한국 혼인신고서 밑에 하단부에요. 제출자가, 그 혼인신고 제출자가 제 이름 다 들어가요. 그 관공서 가서 떼보면은 본인도 가정법원에 가면 본인 혼인신고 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보면은 제출자는 제 이름 다 들어가요. 그거는 제출하는 거는요, 누구한테 신랑이 위임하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행정사법 위반이 아니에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일어나는 일은 한국 행정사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고, 그래서 무슨 법 위반인지 행정사법 위반하고 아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제 질문 자체가 잘못됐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아니, 간혹 가다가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행정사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행정사분들이 본인이 베트남에 와서 사무실 차려갖고 여기서 행정사 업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 분들 있더라고요, 과거에. 본인도 오면 내가 불법이라 했죠.
근데 자, 한국 출입국관리소에 예? 는 행정사가 대리로 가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영사관에 행정사가 대리로 못합니다. 여기 영사관이라고 행정사가 자기, 자기, 나 자기 행정자격 있으니까 와서 대리로 하겠습니다. 그거 안 돼요. 무, 여기는 무용지물, 필요 없는 자격증. 그렇기 때문에 국제결혼의 행정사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 서울에서 뭘 하냐면 번역사무실 해죠. 번역행정사 또는 그 뭡니까, 베트남 대사관 쪽에, 우리 개, 베트남 대사관 쪽은 우리 개인이 접수를 안 받아줘요. 거기는 행정사만 받아줘요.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자, 베트남 대사관에 서류 하나 보내고 인지, 인증 하나 받으면 수수료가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같으면은 우리가 올라가서 접수하고 다음에 또 찾아러 가고 차비 더 들겠죠. 삼만 원 수수료 주는 게 낫잖아요. 그런 거 맡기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노동자들이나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출입국 관리소의 업무를 모르니까 행정사한테 맡겨갖고 행정사가 처리하고, 특히 이제 왜 그 회사에 뭐 왜 외국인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취업비자 이런 거 대부분 행정사들이 하는 경우 많죠. 그리고 뭐 그 행정사들 일반 한국 관공서 업무겠죠. 요즘 뭐 예를 들어서 뭐 뭡니까? 간단한 행정소송도 뭐 그 사람들이 작성하고 다 하겠죠. 그런 거 외에는 이 국제결혼은 행정사가 딱 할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번역행정사. 신랑 서류 베트남 말로 번역 공증하는 거, 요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행정사가 할 일 하나도 없습니다.